존 존스는 MMA에서 최고의 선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많은 파이터들이 은퇴하거나 엔터테인먼트 중심의 복싱 경기에 참여하는 이유는 다양하지만 존스는 여전히 정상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존스는 뛰어난 유전적 혜택과 신체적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 미식축구 선수였던 존스는 2007년에 MMA로 전환한 후 탁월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84.5인치의 리치와 6피트 4인치의 신장을 지닌 그는 긴 팔을 활용해 상대방을 제압하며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헤비급에서도 그의 긴 리치와 추가된 근육량은 그를 두려운 존재로 만듭니다. 그의 유연성과 민첩성은 반응이 느린 몸집 큰 상대들에 비해 큰 이점을 제공하여 존스는 자신의 우수한 움직임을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존스는 날렵한 종아리를 가진 디온테이 와일더처럼 민첩성을 발휘하여 과도한 체중을 추가하지 않고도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존스의 가장 큰 강점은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힘, 지구력, 그리고 탁월한 심폐지구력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의 신체적 능력을 경기력 향상 물질과 연결시키기도 하지만 존스는 그런 물질과 관련된 유일한 운동선수가 아니며 여전히 현 챔피언으로 활약하고 있다는 점은 중요합니다. 존스는 뛰어난 신체적 능력 외에도 GOAT 수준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주로 숙련된 grappler로 고등학교 때부터 레슬링을 시작하여 주 챔피언 타이틀을 얻었습니다. 올림픽 선수인 다니엘 코미어와 무패 MMA GOAT 차엘 소넨 등 세계 정상급 레슬링 선수들과 맞붙어 승리를 거두며 자신의 레슬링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존스가 유일하게 takedown을 당한 적은 알렉산더 구스타프손과의 경기에서였는데 이는 부적절한 훈련 때문이었고 재대결에서는 구스타프손을 쉽게 제압했습니다. 존스는 브라질리언 주짓수에 능숙하며 긴 팔과 다리를 활용해 매트에서의 통제를 잘 수행합니다. 특히 료토 마치다를 놀라게 한 standing guillotine choke는 그의 강력한 무기 중 하나입니다. 그의 ground and pound 기술은 세계적인 수준의 레슬링과 뛰어난 타격 기술을 결합하여 상대를 예측할 수 없게 만듭니다. 티아고 산토스와 도미니크 레예스 같은 도전자들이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35세의 존스는 여전히 가장 혁신적이고 역동적인 스트라이커로 남아있으며 그의 기술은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습니다. 존스는 기존의 공격 패턴을 피하고 에너지를 절약하며 기회를 잘 활용하는 선수로 유명합니다. 그의 레인지 게임은 feinting, 회전 공격, 레그 킥 등으로 상대를 예측할 수 없게 만듭니다. 그는 원거리와 클린치 상황 모두에서 자신의 긴 리치를 활용하여 takedown과 공격을 효과적으로 수행합니다. 존스는 다양한 승리 전략을 보유한 다재다능한 파이터입니다. Fight IQ는 챔피언과 도전자를 구분하는 중요한 요소로 이는 경기 중 상대의 방어 약점을 파악하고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MMA 세계에서 존스만큼 뛰어난 선수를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는 경기 전에 상대를 철저히 분석하고 약점을 찾아내어 실제 시합에서 이를 활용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훈련은 승리를 위한 효율적인 기술 향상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존스는 팬들을 즐겁게 하는 것보다 승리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정통적인 파이터입니다. 그의 목표는 오직 승리를 위해 필요한 모든 수단을 동원하는 것입니다. 존스는 늦게 출발하더라도 필요할 때 압박을 가해 상대를 압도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경력을 깊이 분석한 사람들이 알아챈 미묘한 차이점입니다. 그는 빠른 takedown 기술로 조기에 경기를 끝낼 수 있지만 종종 더 전략적인 접근 방식을 선택합니다. 존스는 거리를 유지하며 상대의 움직임을 세심하게 관찰하고 이를 바탕으로 최적의 승리 방법을 결정합니다. 경기 중에도 평정심을 잃지 않는 그의 태도는 케이지 안에서의 자신감과 교활함을 잘 보여줍니다. 존스의 가장 두드러진 특성은 학습하고 적응하고 지배하는 능력입니다. 다니엘 코미어와 알렉산더 구스타프손과의 첫 대결에서 강한 도전에 직면했지만 재대결에서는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코미어를 상대로는 헤드킥으로 정확한 타이밍을 보여주었고 구스타프손과의 경기에서는 뛰어난 전략적 조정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시릴 간과의 경기에서 존스는 다시 한번 뛰어난 전투 IQ를 발휘했습니다. 시릴 간이 원거리에서 싸우고 레그 킥으로 공격하는 스타일을 알게 된 존스는 근접전을 통해 레그 킥을 예측하고 막아냈습니다. 첫 takedown 시도는 실패했지만 시릴 간이 눌릴 때 왼쪽으로 도약하는 경향을 파악한 존스는 이를 이용해 페인트를 써서 시릴 간을 유도했습니다. 시릴 간이 근거리에서 좌회전을 시도하자 이를 예측한 존스는 몸을 낮춰 takedown을 성공시키고 궁극적으로 submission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존스는 항상 한 발 앞서 나가며 전술적 우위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케이지에서의 성공에도 불구하고 존 존스는 개인 생활에서 약물 검사와 법적 문제 등 여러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전투 영역 밖에서도 존스는 장애물을 극복하는 능력으로 인해 종종 스포츠계에서 가장 큰 낙당으로 여겨집니다. 2015년 그는 뺑소니 사건에 연루되면서 큰 시련을 겪었고 이로 인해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을 잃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15개월 후 그는 임시 타이틀을 획득하며 복귀했습니다. 그러나 UFC 200에서 다니엘 코미어와의 경기를 앞두고 약물 테스트에 실패해 또 한 번 자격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존스는 이러한 도전을 극복하고 회복하는 능력으로 케이지 밖의 문제를 헤쳐나가고 회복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많은 선수들과 차별화됩니다. 15개월의 출전 정지 후 복귀한 그는 UFC 214에서 다니엘 코미어를 꺾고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을 다시 손에 넣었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약물 테스트에서 또다시 실패한 존스는 타이틀을 박탈당하고 코미어의 승리가 인정되었습니다. 거의 2년 후 그는 알렉산더 구스타프손과의 경기에서 승리하며 공석이었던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을 다시 차지했습니다. 2015년부터 2018년까지 존스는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격동의 시기에도 그는 흔들림 없는 자신감과 용기로 옥타곤에 복귀하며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때로는 그의 결단력 덕분에 이전보다 더 뛰어난 성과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존스는 자신의 위대함을 증명하고자 하는 열망과 도전에 맞서려는 강한 의지로 인해 동료들과 차별화된 모습을 보입니다. 케이지 안에서 그는 역경을 극복하고 싸움의 흐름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전환하는 능력을 발휘했습니다.
라이트 헤비급 경기, 특히 도미닉 레예스와 티아고 산토스와의 대결은 존스를 극한까지 몰아붙였습니다. 특히 경기 초반에 크기와 힘의 어려움에 직면했지만 존스는 뛰어난 적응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게임 계획을 능숙하게 실행하며 상황에 맞춰 신속히 조정을 하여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이러한 능력 덕분에 존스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능력을 입증하며 MMA에서 지배적인 위치를 굳건히 다졌습니다. 본질적으로 존 존스는 타고난 파이터로서 세계적 수준의 파이터와 노련한 베테랑을 상대하면서도 그들을 평범하게 보이게 만드는 특별한 재능을 지니고 있습니다. MMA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로 널리 알려진 존스는 UFC 헤비급 타이틀을 획득하였으며 계속적인 성공을 이어갈 것이라는 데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MMA에서 존 존스의 GOAT 입지는 그의 비교할 수 없는 기술, 적응력, 그리고 케이지 안에서의 지배력을 통해 확증되었습니다.